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하느님의 영, 주님의 영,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시여, 티 없으신 동정녀, 천사들과 대천사들, 천국의 모든 성인들이여, 제 위에 내리소서. 저를 녹이시고 새롭게 하시어 당신으로 채우시어 도구로 써주소서. 모든 악의 힘을 저로부터 멀리하시고 멸하시며 파괴하시어 제가 선을 행하고 잘 살 수 있도록 하소서. 저로부터 악과 죄, 질투와 시기, 사악한 의도의 원인이 되는 무속행위와 악마의 영향과 악의 유린, 악의에 찬 주술, 검은 미사, 악마의 주문, 악의 묶임, 시선을 통한 저주, 악마적 편집광과 악마의 사로잡힘 등을 쫓아주소서. 육체적이고 정신적인 질병, 윤리적이고 영적인 질병의 원인인 악마를 쫓아주소서. 이런 모든 악들을 지옥 불구덩이에 던져버리시어 더 이상 저와 세상의 모든 창조물을 건드리지 못하게 하소서. 티 없으신 동정 마리아를 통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능하신 하느님 안에서 명령하노니 나를 괴롭히는 모든 악령들은 즉시 떠나라. 완전히 나를 떠나 우리들의 수호천사들인 대천사 미카엘과 가브리엘, 라파엘의 사슬에 묶여 티 없으신 지극히 거룩하신 동정녀의 발 뒤꿈치에 짓밟혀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져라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